출시 초기 참담했던 상태로 발매가 되어 외면받았지만 거듭된 패치로 개선이 되더니 기어코 스팀 동시 접속자 순위를 4위를 찍어버린 그야말로 지옥에서 돌아온 전술 military FPS 게임 레인보우식스 시즈가 새로운 이벤트 co-op 모드를 중심으로 한 아웃브레이크 이벤트를 발표하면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아웃브레이크 이벤트를 기념하여 당분간 랭킹콩은 일주일에 한 번씩 레인보우식스 시즈에 대해 자세히 다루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겁니다. 오늘은 레인보우식스 시즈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공격 오퍼레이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픽률 산정 기준은 이어2 시즌3 대회에서 선택된 오퍼레이터입니다. 아 맞다, 유비소프트 관계자님들 언제든 연락주세요. 충성 충성. 한국인이 사랑하는 은신, 저격, 암살 중 저격을 맡고 있는 글라즈는 높은 데미지를 가진 전용 저격 소총과 적외선 조준경의 특수 능력입니다. 전용 무기인 OTS-03 SVU 저격 소총은 높은 데미지를 가지고 있어 바리케이트와 지형물 파괴에도 사용할 수 있고 특정 지형을 관통 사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적외선 조준경은 적 오퍼레이터를 강조해 쉽게 판별할 수 있게 해주고 연막탄을 투시할 수 있다는 점에서 폭탄전이나 점령전에서 대치 상황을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사랑받았습니다. 물론 저격 특화 오퍼레이터라는 점도 있겠지만요. 공동 5인인 서마이트는 레인보우식스 시즈의 핵심 컨셉인 이동 통로 확보와 수비 중 통로 확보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바로 전용 장비인 발열성 폭약을 이용해서 말이죠. 발열성 폭약은 오퍼레이터의 닉네임과 같은 발열을 내는 화약물질인 서마이트와 폭약을 합친 장비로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뚫을 수 없는 강화된 벽을 뚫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자장비를 무력화시키는 방어 오퍼레이터 뮤트와 지형지물에 전기를 흐르게 만드는 밴딧에게는 무기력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벅은 주총기 밑에 달려있는 스켈레톤 키 반자동 샷건이 특수능력인 오퍼레이터입니다. 특수능력인 만능 열쇠는 이름답게 바리케이트나 벽, 천장 등 다양한 장애물을 부술 수 있는 단순하면서도 효과적인 능력입니다. 물론 대인 효과는 비교적 떨어지지만 급한 상황에서는 초근거리에서 적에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무장의 손잡이를 달 수 없기 때문에 반동 제어가 어렵다는 단점이 있지만 비슷한 역할인 망치를 사용하는 슬래지에 비해 원거리에서 신속하게 장애물을 제거할 수 있고 이번에 신규 출시된 핀카의 nanobot buff를 받으면 무반동 총으로 변해 높은 기용률을 보입니다. 서마이트가 벽을 뚫어야 하는데 적이 뮤트를 뽑았다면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 바로 대처로 대처를 해야죠. 대처는 적의 전자기기를 파괴 혹은 잠시 무력화시키는 EMP 수류탄을 사용합니다. 그 덕분에 공격팀의 전자기기를 무력화시키는 뮤트의 jammer를 역으로 파괴시킬 수 있는 카운터 오퍼레이터로 활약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때문에 앞서 말했듯 서마이트 혹은 히바나처럼 강화벽 파괴를 담당하는 오퍼레이터와 함께 조합을 이루어 안정적으로 통로를 확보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오퍼레이터입니다. 적 레이저 사이트와 조준경을 10초간 무력화시키는 방해 효과는 덤으로 말이죠. 애쉬는 특수능력인 파괴유탄을 사용해 먼 거리에서 바리케이트와 벽, 천장문을 안전하게 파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 번 사용할 수 있는 슬레지의 망치와 벅의 산탄총에 비해 단 두 번밖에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신중히 사용해야 한다는 점과 대인으로 사용하기 힘들다는 점이 단점입니다. 또한 발사체이기 때문에 예거의 특수능력 ADS에 요격당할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의 특징으로는 작은 체격과 빠른 이동속도 또한 장점으로 민첩하게 천장을 누비며 돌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패치로 애쉬가 사용할 수 있는 돌격소총인 R4C의 데미지가 하향됐기 때문에 이전처럼 돌진을 마음 놓고 할 수만은 없게 되었습니다. 픽률 95.4% 정말 압도적이에요. 히바나의 특수능력은 엑스카이러스 유탄 발사기로 이를 이용해 강화된 벽을 부술 수 있습니다. 이 특수능력은 서마이트와 비슷하지만 차이점으로는 직접 폭약을 설치해야 하는 서마이트와는 달리 원거리에서 벽을 부술 수 있다는 점과 세 발의 탄약을 적절하게 이용해 구멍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어 상황에 맞게 선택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빠른 이동속도와 섬광탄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유탄을 잘못 쏜다면 돌이킬 수 없기 때문에 신중히 사격해야 합니다. 이처럼 히바나는 특수능력과 총기, 장비 모두 특출난 단점이 없기 때문에 1tier 오퍼레이터로 자리를 잡아 일반 게임과 프로 경기 모두 압도적인 픽률을 자랑합니다.